스타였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 사회.
<laughs> 뭔가, 그죠?
네.
유튜브 방송 하나 만들어서.
니체가 그리스도교에 미친 영향이 작지는 않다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크죠. 작진 않죠. 휴거 사건이죠.
휴거 사건이 있었죠.
휴거 사건. 휴거 사건을 잘 생각해 보세요.
Do you want to know?
니체가 불교와 그리스도교를 비교하고 있어요.
네. 네.
그 니체의 불교 이해가 적절한 것인지에 대한 논의는 이게 차치하더라도 두 종교가 발생할 당시의 사람들의 생리적 조건들을 고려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리스도교는 정복된 자와 억압받는 자들에 의해서 비롯되었고, 불교는 인도 상류층 지식인 계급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 이후에 전개 양상도 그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게 이제 니체가 말한 강자의 도덕, 노예의 도덕과 상통하는 면이 또 있더라고요.
음.
자, 요거와 같이 비교를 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안티크리스트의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니체가 서구이면서 불교 사상을 이제 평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이제 그리고 불교와 이제 기독교를 대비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일단 기독교는 아까 제가 설명했지만 강자와 약자의 그런 대립구도에서 약자들이 정신 승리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허구적인 스토리란 말이죠.
네. 네.
그러나 불교는 그렇게 평가하지 않습니다.
네.
불교가 보통 인생이 고통이다라고 하는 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다고 하는 부분에서 높게 평가하는 거예요.
네. 고통을 있는 그대로 그 그리스도교처럼 저 세상으로 건너가지 않고.
여기서부터 벗어나거나 도피하려고 하지 않는다. 일단 저 세계로 도피하려고 하지 않는다.
네.
이게 일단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불교 같은 경우에는 기독교만큼의 이제 비난을 듣진 않죠. 일단 그런 측면에서.
네.
그리고 어떤 약자들이 만들어낸 사상으로 또 보지도 않습니다.
네. 또 하나 차이점 중에 하나는 그 불교는 그 경지, 즉 붓다라고 하는 경지에 치열하게 노력하면 우리는 다다를 수 있는데, 이제 기독교 같은 경우는 그 신의 위치에 우리가 아무리 애를 써도 다다를 수가 없는 것이잖아요.
목적이죠. 네. 네. 네.
그러한 차이점도 저는 이제 흥미롭게 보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불교 같은 경우는 이제 니르바나, 열반이라고 하는 목표를 갖고 있고, 물론 여기에 좀 사상적인, 불교 내에서도 사상적 차이가 있어요. 일단, 붓다, 깨달은 자가 일단 목적이기 때문에, 좀 기독교와는 확연한 차이가 있죠.
Do you want to know?
니체는 종교를 크게 두 종류로 나누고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인간들에게 어떤 죄책감을 강요하는 신이 아니라 그 민족의 영광과 힘을 상징하는 신을 신봉하는 종교.
네. 네. 네.
이게 이제 그리스와 로마 고대 종교, 그 다음에 구약 성서가 이에 해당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바울이 만들어낸 그리스도교처럼 지상의 힘이나 쾌락을 제약시하고 끊임없이 회개를 강요하는 종교.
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고 있어요. 이러면서 이제 구약은 위대한 책이다. 신약은 로코코식의 책이다.
네.
이렇게 폄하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이 차이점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그래서 니체가 일단 신이라고 하는 신을 믿는 것 자체를 부정하진 않았다는 점을 우리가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어요.
아하.
니체의 비판이 향하고 있는 것은 철저히 바울이 만들어낸 기독교를 비판하고 있다. 이거를 우리가 항상 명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구약 성경에 나오는 그 야훼라고 하죠.
네.
아브라함이라든지 이런 선지자, 유대 민족의 형성에 기여를 했던 그런 이제 굵직굵직한 선조들과 이제 야훼의 신이 함께 나오는데, 구약에서 나오는데, 이때만 하더라도 야훼라고 하는 신은 그 민족을 대표하는 신이었고, 그 민족의 어떤 그 성장을 해 나가면 과정에서 민족의 어떤 정체성과 그다음에 자존감을
네. 음흠.
또 유대감 그런 것들을 형성하게 도와주는 어떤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네.
상당히 긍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약에 있던 신과 구약에 있던 신은 성격이 판이하게 틀려요.
다르다는 겁니다.
네.
니체의 생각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니체가 이걸 비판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성장하려고 하는, 더 강해지려고 하는 이런 본능이 일단 드러난 것이고, 그때에 그 사람들이 믿었던 야훼는 여기에 반하는 요소가 없었다고 보는 거예요.
아하. 네. 고대 그리스나 로마의 신들과 일맥상통한 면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같은 경우도 이제 기독교가 국교로 이제 등장하기 전까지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바울의 기독교는 다르다 이겁니다.
아.
바울의 기독교는 인류를 이제 대상으로 해서 인간을 이제 죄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겸손할 것을 강조하고, 순결을 강조하고, 자신의 죄를 항상 회개할 것을 강조하고, 그러면서 이제 종국에 나오는 하나님의 아주 무서운 심판과 구원과 그다음에 천국과 지옥을 강조하고 있단 말이죠.
음흠. 네. 음흠. 네.
자, 여기서는 이제 약자의 생리적인 그런 어떤 원리가 개입돼서 그렇게 각색이 되었다라고 니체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초기에 나왔던 구약 성경에 나왔던 야훼, 그렇게 니체가 비난을 하지 않습니다.
Do you want to know?
니체가 하는 이런 기독교 비판이 이제 이 현대에 어떠한 의의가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정말 할 말이 많고 또 신학적인 내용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대답하기 상당히 쉽지 않은 질문입니다.
어허. 네. 그럴 것 같아요.
질문인데 지금 우리가 이제 우리 사회를 바라보면 언론에서 많이 나오지만 한국 기독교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문제의식이 또 사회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니체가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살아서 돌아와서 대한민국의 교회를 바라봤다고 한다면 어떤 말을 했을까라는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스타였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 사회.
<laughs> 뭔가 그죠?
네.
유튜브 방송 하나 만들어서 뭔가 우두머리 역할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신학도 발전을 하거든요.
네.
모든 학문에는 발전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20세기 들어와서 신학의 발전을 우리가 살펴볼 때 니체가 비판을 했던 그런 이분법적인 세계관과 이분법적인 인간관이, 다시 말해서 이 세계와 저 세계를 명확하게 나누고 육체와 영혼을 명확하게 나눠서 여기 있는 것보다는 저기에 있는 것을 더 높게 평가하고 더 가치 있는 것으로 보려고 하는 이런 성향이 많이 약화가 되고 보완이 되어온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어허. 니체 의도대로 흘러가는 면이 없지 않아 있네요.
그러니까 니체가 봤던 그런 여러 가지 부작용들을 신학자들도 나름의 방식으로 깨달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일단.
그 니체가 그리스도교에 미친 영향이 작지는 않다라고 볼 수도 있을까요?
크죠. 작진 않죠. 한국에서도 예전에 뭐 그 사건이 있었잖아요.
네.
종교, 이렇게 재림 사건, 뭐, 아니, 재림이 아니라
아, 다미선교에 그, 예, 하늘로 올라가는.
갑자기 이렇게 뭐 하늘로 이제 올라간다라고 하는
네. 그게 뭐죠?
휴거 사건이죠.
휴거 사건이 있었죠.
휴거 사건을 잘 생각해 보세요.
네.
니체가 있었다면 그 휴거 사건이 등장하기 전에 그 단체를 굉장히 비난했을 거예요.
네.
휴거라고 하는 건 뭡니까? 육체는 여기 있어요. 영혼만 빠져나간다는 거야. 저 세계로. 이분법적 세계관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가 이 세계를 부정하고 저 세계의 가치를 두는 한 우리의 삶을 정말 절망에 빠뜨리는, 우리 사회를 절망에 빠뜨리는 이런 사건들을 늘 야기시킬 수 있는 부작용이, 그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음,
니체가 이것을 이미 예견을 했다는 거예요.
어허. 휴거 사건에 대한 예를 드니까 이 니체 기독교 비판에 대한 것이 이해가 확 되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앙은 믿음을 갖고 생활하시는 분들 중에서 에이, 이러면 어때?
예. 음,
나중에 저 세계 가서 하늘나라 가서 또 하나님 만나서 내가 뭐 잘 살 수 있잖아, 이런 식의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
음,
그러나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계, 이 세계가 정말 유일한 것인지 또 다른 우주가 있는지 그건 잘 몰라요, 우리는.
네.
그러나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삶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한은 그것이 종교라는 이름으로 우리 삶을 부정하는 방식으로, 회피하려고 하는 방식으로는 생명력이 없다라고 하는 니체의 이 교훈, 가르침, 경고 이런 것들은 그 20세기 뿐만 아니라 지금 21세기에도 여전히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물론 그리고 신학자들 내에서도 이런 식 이분법적인 세계관이 지향되어 온 그런 또 발전의 역사가 있고, 또 더 나아가서 신경과학이 발전하면서 우리 인간을 바라보는 기본적인 사고방식 자체가 바뀌었죠. 그런 것들이 신학에 그대로 녹아 내려왔습니다. 신경과학의 발전을 통해서 인간의 정신, 우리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두뇌와 같은 물질적인 토대 없이는 그러니까 형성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냈거든요. 그러면 뭐냐면 육체와 정신이 그렇게 이분법적으로 딱 나눠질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20세기 이후에 나오는 신학자들은 인간을 육체와 신체라고 하는 그 존재론적인 의미에서 육체, 신체로 떨어져서 구분될 수 있는 존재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통전적인 존재로 보려고 하는 성향이 20세기, 21세기 신학에서 강화됐습니다. 그래서 니체가 막 이 사실을 봤다면 굉장히 좋아했을 거예요.
Do you want to know?
우상의 황혼과 안티크리스트를 같이 읽어봤잖아요.
네네.
예, 이 두 책을 통해서 니체가 벌였던 치열한 전투가 이게 우리가 상상하는 범위를 넘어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네네.
저는 이제 니체가 나중에 그 정신을 놓고야 말잖아요.
네네네.
그러한 이유도 이 안티크리스트와 우상의 황혼을 읽으면서 여기에 있지 않았을까, 이 거대한 전투의 후유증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볼 정도로 이 두 책이 벌인 전투는 거대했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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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니체가 만만치 않은 싸움을 벌였고요. 또 일단 그것이 얼마나 성공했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이제 전문 철학자들의 역할이겠죠.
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이 삶을, 다시 말해서 우연적으로 내가 지금 존재하게 된 이 삶을 끌어안을 만한 가치가 있느냐, 끌어안을 만한 이유가 있느냐, 또 그것을 어떻게 이것을 끌어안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니체 사상은 아주 도움이 될 것이고 유익한 어떤 자기만의 체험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철학자고 또 책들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대지의 철학자, 실존의 철학자, 니체를 만나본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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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Do you want to know?
그리고 공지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이 밑에 댓글을 다신 분들에 한해서 안티크리스트가 끝난 다음에 추첨을 통해서 우리 리브님이 지으신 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댓글을 한 번 다루셨으면 이제 뭐 우상의 황혼에서 한 번 다셨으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두 번 단다고 추첨 확률이 높아지거나 <laughs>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한 번 다신 분들은 괜찮고요. 안 다신 분들 중에서 댓글을 우리 안티크리스트의 영상 밑에 달아주시면은 좋아요와 또 구독을 눌러주셔야 되겠죠. 이제 그분들 대상으로 추첨을 해서 제 사인이 들어간 선물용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want to know?